안녕하세요. 사월 육일자 큐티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큐티한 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할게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아멘. 오늘 여기서 저는 묵상 구절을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주시며 하신 내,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신 말씀과 잔을 주시며 하신 말씀, 이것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속성을 발견한 것은 떡을 떼어주시며 이것이 바로 내 몸이다 말씀하시는 예수님과 잔을 주시며 이것이 자신의, 당신의 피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았고요. 교, 어, 발견한 교훈으로서는 주님이 주신 떡과 잔을 받아서 나누, 나눠 먹는 나, 그리고 주님을 찬미하며 주님과 함께 가는 나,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 본문 내용을 묵상을 해보니 사실 여기서 떡은 예수님께서, 어, 사실은 오늘날로 치면 빵이 될 텐데 그 빵을 이렇게 조각조각 쪼개서 예수님께서는, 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이것은 가만 보면 예수님께서 그 살을 남김없이 다 찢겨서, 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어, 고통스러운, 음, 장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일을 계획하시고 실행을, 에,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피도 우리를 위해 남김없이 주시게 되는데요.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다가 훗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과, 어, 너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여기서 전제라고 하는 희생제사 방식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포도주를 하나님 앞에 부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꼭 예수님의 피가 사실은 이 전제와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 피를 남김없이 다 사실은 제단 위에서 흘려주시는데요. 가만 보면 예수님은 히브리서 말씀처럼 대제사장으로서 지금 우리 인류의 죄라고 하는 큰 이, 어, 인류의 죄를 속한다라고 하는 큰 이 제사를 위하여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을 이제 곧 오르시게 될 것이죠. 골고다 언덕 제일 꼭대기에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에게는 제단이 되는 셈입니다. 그 제단에서 스스로 어린 양이 되시고 그 살과 그 피를 남김없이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우리 인류의 구원을 예수님께서는 실행하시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온전히, 온전히 이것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죄송하고 황송하고 그리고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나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든 것을 주셔서 어, 나를 살려내실 만큼 나의 생명은 그렇게 가치 있는 것이 아닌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 고귀한 하나님의 신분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이처럼 귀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가. 이것을 우리는 끊임없이 사실은 되새기고 묵상하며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인 나는 예수님의 생명을 입어서 살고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의 왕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갖은 채찍과 모욕과 조롱을 견뎌내시며 마침내 십자가라고 하는 그 제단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어린 양이 되셔서 생명을 내어주시러 올라가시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정말 견디기 힘든 만큼 예수님께 깊이 감사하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면서 사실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희생제물이 되시는 제단으로 올라가시는 길이잖아요. 무수한 채찍질, 발길질을 당하셔야만 했죠. 그 당시는 십자가도 이렇게 가로로 된 십자가 틀을 이렇게 팔에 묶고 세로로 된 십자가 틀은 언덕 위에 이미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러니까 Passion of Christ에서 보시는 것처럼 십자가가 완성된 형태로 메고 올라가셨을 가능성보다는 그냥 옆으로 이렇게 가로축만 메고 올라가셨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가로축으로 된 걸 메고 올라가는 중에 발길질을 당하시면 예수님은 그대로 이렇게 묶인 채로 앞으로 쿵 쓰러지시게 되죠. 저는 이것이 너무나도 어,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토록 많은 고난을 당하신 것이 제가 감당을 못할 너무나 귀한 사랑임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귀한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는 이 예수님의 심정은 어떠셨을까요? 제가 그 자리에 사실 있었더라 해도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저도 잘 몰랐을 텐데 참 생각하면 황송하고 부끄럽고 안타깝고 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에 오르시는 이 길이 사실은 너무나도 어, 인간적으로는 두려우시, 두려우시고 또 어, 피하고 싶으셔서 이 최후의 만찬 후에 올리브산에 올라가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실 수만, 하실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우리를 위한 기도, 그것이 요한복음 십팔 장에 나오죠. 우리를 위한 기도만 가득하시고 예수께서는 결국 담담하게 십자가를 다 받아들이시게 되죠. 결코 사실은 오르셔서는 안 되셨을 길이었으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살려내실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르시게 되는데요. 저는 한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안다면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지금은 이해 안 되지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정말 정말 간절히 기다리셨다고, 너무너무 그 십자가에 오르시기를 오랫동안 고대해 오셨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래서 그러셔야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윤동주 시인은 십자가라는 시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행복했던 사나이 예수 그리스도. 그의 표현은 예수님이 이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는데 그것이 결코 어, 정말 마지못해서라든지 단지 의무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감당하는 아주 행복한 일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은 그 예수, 그 윤동주 시인의 말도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행복을 저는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자 적용을 했는데, 사실은 묵상하고 묵상해도 사실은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었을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귀한 사랑을 제가 친구들에게 이렇게 전하기로, <clears throat> 저에게 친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에게 이 사랑을 꼭 전하기로 또한 이렇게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온전하게 알지 못하지만 더 알기를 저는 소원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고백할 수 없어도 더 고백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 이런 중심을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만을 온전하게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과 헌신을 온전하게 저희가 잘 알고 주님의 사랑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